예, 어, 존경하는 최태원 대한상공회의소 회장님, 그리고 참석하신 기업인 여러분, 기업의 목적과 역할을 새롭게 정의하는 신기업가 정신 선포식에 축사를 어, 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업의 역할은 시대 환경의 변화와 어, 국민의 요구에 따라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과거 고속성장 시대에 우리 기업들은 사업 보국의 가치 아래 경제적 책임을 다해왔고, 구십 년대에는 씨에스알 개념이 등장하면서 기업의 역할이 사회적 책임까지 확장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환경오염과 기후변화 문제가 기업과 사회, 생존 자체를 위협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으며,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기업의 역할 확장에 대한 시대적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업이 해야 할 일이 어, 과연 어디까지인가, 기업의 목적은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기업을 둘러싼 모든 이해관계자들을 소중히 여기며 기업 역할을 사회 가치 증진까지 확장하는 신기업가 정신이야말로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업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러한 새로운 길에 동행하시는 모든 기업인들이 도전과 결단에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선포식의 감동이 지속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실천과 행동입니다. 어, 현대차 그룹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올바른 움직임이라는 사회 책임 경영 메시지에 기반해서 환경, 사람, 사회를 위한 다양하고 구체적인 활동을 해나가겠습니다. 전동화 차량 출시 및 어, 수소 모빌리티 확대, 주요 계열사 알이백 참여에 더해 향후에는 자동차 제조, 사용, 폐기 등 전 과정에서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습니다. 또한 아, 미래 모빌리티 산업으로의 전환기를 맞은 자동차 산업 생태계를 강화하고 청년 및 사회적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코자 합니다. 오늘 출범하는 신기업가 정신협의회를 통해 경제계의 실천 활동이 내실을 더하고 더 많은 기업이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귀한 자리에 초청해 주신 최태원 회장님과 참여기업 및 경제단, 경제단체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님의 축하 말씀 함께했습니다. 좋은 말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